안녕하세요. 게임실험연구소입니다. 1주년 업데이트를 통해 새로운 컨텐츠가 출시되었습니다. 다캐릭 육성 권장 컨텐츠, 포트레너드, 트레저를 잇는 재화벌이 노가다 컨텐츠, 바로 스쿼드러시입니다. 스쿼드러시는 5개의 캐릭터로 랜덤한 6개의 던전을 차례대로 공략하는 컨텐츠인데요. 그 과정에서 단계 초기화, 던전 변경, 약점 공략, 단계별 보상 등등 생각보다 많은 부분의 설명이 정말 불친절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여러가지 궁금증에 대해 게임실험연구소에서 완벽히 분석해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스쿼드러시를 플레이하시려면 1단계부터 5단계 중 하나의 단계를 정해야 하는데요. 단계별 주요 차이점은 단 두 가지입니다. 첫째, 몬스터의 스펙입니다. 눈으로 보여지는 피통은 단계나 몬스터와 상관없이 모두 999줄로 일정하지만 같은 몬스터라도 단계가 높을수록 실제 피통량은 더 큰 것으로 추정됩니다. 공격력과 방어력도 더 높은 것으로 추정되지만 속성저항값은 40으로 일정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단계에 상관없이 같은 몬스터면 패턴도 전부 같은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둘째, 클리어 획득 보상입니다. 획득 가능한 주요 보상란에서 볼 수 있듯이 1단계 클리어 시 마력 결정을, 2단계와 4단계는 골드를, 3단계와 5단계 클리어 시에는 라이언 코크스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5단계에서만 촉매제 조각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보상에 관한 더 자세한 분석은 뒷부분에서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다음은 각 던전별 난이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던전과 그 던전의 난이도는 항시 고정입니다. 예를 들어 이 몰아치는 제일검, 아이는 노멀 난이도인데요. 몰아치는 제일검 아인이 이지 난이도나 하드 난이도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험하는 슈파나는 이지 난이도이며 노멀이나 하드 난이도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5스테이지까지는 난이도가 나와 있지만 6스테이지에는 난이도가 스페셜로 되어 있어 어떤 난이도인지 알 수가 없는데요. 록시의 경우 하드 난이도이기 때문에 몬스터만 보고도 난이도를 구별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면 몬스터의 이름을 보시면 난이도를 알 수 있습니다. 시험하는 이라는 수식어가 앞에 붙는다면 이지 난이도, 몰아치는 이라는 수식어가 앞에 붙는다면 노멀 난이도, 일그러진 이라는 수식어가 앞에 붙는다면 하드 난이도가 되겠습니다. 난이도에 따른 차이점은 단 하나, 보상입니다. 그 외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으며 몬스터의 공격력이나 방어력은 단계에 의한 차이일 뿐 난이도에 의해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따라서 좀 더 높은 보상을 받고 싶으시다면 최대한 하드 난이도를 많이 클리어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다음은 몬스터의 약점과 강점입니다. 랜덤으로 달리게 되는 약점은 크게 속성저항 감소와 방어력 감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속성저항 감소는 화, 수명, 암 4가지로, 방어력 감소는 물리, 마법 방어력 두 가지의 약점으로 세분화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단계와 난이도에 상관없이 모든 몬스터는 모든 속성저항 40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속성저항 감소 약점은 적 몬스터의 속성을 60 낮추는 효과를 가지는데요. 이때 적 몬스터의 속성저항은 정확히 마이너스 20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는 어느 정도의 데미지 증가 효과를 가져올까요? 일반적으로 내 속강이 높을수록 이 효과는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한 수치는 캐릭터 스펙마다 다르지만 게임실험연구소 계산기를 이용한 대략적인 데미지 증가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속강 115일 때 약 20.11% 데미지 증가를, 속강 155일 때 약 17.73% 데미지 증가를, 속강 222일 때 약 14.80% 데미지 증가가 계산됩니다. 방어력 감소 약점은 몬스터 아래쪽 효과 부분을 눌러보시면 20%의 방어력을 감소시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퍼센트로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옵션은 이번 패치 때 처음 등장했는데요. 다른 방어력 퍼센트 감소 아이템들이나 스킬들과 같이 이는 실제 방어력이 20% 감소되는 것은 아닌 것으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소울브링어의 브레멘 스킬 레벨을 조정하여 방어력 감소율 19.9%로 맞췄을 때 보여주는 데미지 증가 기대치 31%가 실제 데미지 증가량으로 추정됩니다. 방어력 감소 약점은 어디까지나 추측성 정보이며 이 가설이 맞다면 속성저항 약점보다는 방어력 감소 약점을 더 우선시하는 것이 클리어하기에 좀 더 편할 수 있겠습니다. 강점은 몬스터와 가까워질 때 또는 멀어질 때 속도 감소와 마나 폭발이 있습니다. 속도 감소는 공속, 이속, 쾌속 모두 20% 감소되는 디버프를 받게 되며 마나 폭발은 맞다 보면 마나가 모자라는 상황이 빈번하게 오게 되니 최대한 피해주셔야겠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 모두 치명적인 페널티는 아니기 때문에 몬스터 강점 고려는 후순위로 두셔서 플레이하시는 것이 더 효율적이겠습니다. 다음은 출전 캐릭터 선택입니다. 총 6스테이지 중 5스테이지까지는 캐릭터당 하루에 한 번씩만 입장이 가능하며 입장하게 되면 캐릭터 선택이 비활성화가 됩니다. 마지막 6스테이지 때는 이 비활성화가 모두 풀리며 5캐릭 모두 출전이 가능하게 바뀌는 시스템인데요. 따라서 출전 캐릭터는 최대 5캐릭이 출전 가능하며 입장을 누르고 확인을 누름과 동시에 등록된 모든 캐릭터의 피로도가 78씩 빠지게 됩니다. 꼭 5캐릭이 아닌 하루에 한 캐릭만 출전해도 되지만 그렇게 플레이한다면 최소 5일의 시간이 걸리게 된다는 점과 캐릭터 버프를 받을 수 없다는 점을 알아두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던전 변경과 단계 초기화입니다. 4단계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너무 쉬운 것 같고 더 많은 보상을 받고 싶어 5단계로 변경하고 싶다면, 또는 5단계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클리어하기 힘들어 4단계로 변경하고 싶다면 단계 초기화 버튼을 눌러 초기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이 단계 초기화는 하루에 한 번만 초기화가 가능하며 현재 진행하던 모든 던전을 초기화시키지만 이미 출전하여 비활성화가 된 캐릭터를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이 점 꼭 알아두셔서 초기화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던전 변경은 단계 초기화와는 다르게 던전만을 1회에 한해 바꿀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던전에 출현하는 몬스터의 종류와 약점, 강점이 모두 바뀌게 되는데요. 몬스터의 패턴이 악랄하거나 약점을 맞추기 위해서 또는 좀 더 좋은 보상을 받기 위해 하드 난이도를 원할 경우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변경 전에 몬스터의 체력을 깎아뒀더라도 던전 변경을 하게 되면 몬스터의 체력이 다시 리셋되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게임실험연구소에서 주관적으로 매겨본 몬스터들의 실제 난이도입니다. 난이도 별 5개, 일그러진 형상의 로켓맨, 일그러진 형상의 샤레도, 일그러진 형상의 스틱클, 난이도 별 4개, 일그러진 구맹룡사진, 일그러진 형상의 록시, 일그러진 상급기사 레니, 일그러진 형상의 라비나, 몰아치는 퀘스천, 난이도 별 3개, 일그러진 형상의 타란튤라, 일그러진 형상의 스플렘, 일그러진 맹독의 히데, 몰아치는 불의사념체. 별 5개짜리는 최대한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별 4개짜리는 도전하는 캐릭이 본캐가 아닌 부캐릭이거나 잡기 스킬의 성능이 떨어지는 직업이라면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체감 난이도이니만큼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각 몬스터별 주요 패턴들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스쿼드러시의 보상입니다. 스쿼드러시는 만약 최종 클리어를 하지 못해 실패하게 된다면 다음 정기 패치 후 모험단 우편함에서 클리어 한 부분만큼의 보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최종 클리어 보상만 제외한다면 난이도별 획득 보상의 차이는 없습니다. 그럼 보상 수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5단계 던전의 난이도별 보상입니다. 난이도별로 두 가지 종류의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으며 모든 스테이지 클리어 시 총 12종류의 보상과 스페셜 보상 두 가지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5단계의 경우 앞서 말씀드렸듯 주요 보상이 라이언 코크스이기 때문에 스테이지별 보상에 매우 높은 확률로 라이언 코크스가 하나씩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상은 단계별, 난이도별로 다르기 때문에 잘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4단계 던전의 난이도별 보상입니다. 표 내용 중 빨간색 색깔을 입혀둔 곳은 데이터가 모이지 않은 부분이며 다른 내용들을 통해 추측한 수치입니다. 4단계는 주요 보상이 골드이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골드를 획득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단계 던전의 난이도별 보상입니다. 3단계는 5단계와 마찬가지로 라이언 코크스가 주요 보상이기에 라이언 코크스를 많이 획득한 모습입니다. 스페셜 보상은 영광의 결정 또는 에픽 장비 하나와 단계별 주요 보상을 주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확한 통계가 나오지 않아 대략적인 수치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략적인 수치인 만큼 참고만 하시기 바라며 추후 데이터가 쌓일 경우 통계를 내어 고정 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스쿼드러시에 대한 모든 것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져 각 던전별 주요 패턴 공략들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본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다음 영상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추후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무리한 도전보다는 약점을 잘 공략하여 한 번만에 클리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영상을 잘 시청하셨다면 스쿼드러시를 누구보다 가장 효율 좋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영상 속 내용 중 잘못된 부분이나 추가할 내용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하여 고정 댓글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멍이득을 보는 그날까지 게임실험연구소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유익한 정보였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